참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오늘 저희는 루카복음 십일 장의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어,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해 주시는 그런 기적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그 열 명 중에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뿐이라고 복음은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고 싶은데 어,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예수님 시대의 그 나병 환자가 어떤 사람들인지는 알고 계시죠? 아픈 사람들이죠. 근데 그 당시에 나병 환자들은 아픈 환자의 취급받는 게 아니라 죄인의 취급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나병이라는 것이 어, 하느님의 벌로서 인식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나병에 걸린 사람은 지금처럼 관심과 사랑과 어떤 의료적 지원을 받기보다는 어, 멸시당하고 경멸당하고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저런 벌을 받았다라고 취급받았던 사람들이고, 더 나아가서 가족과 친지로부터 공동체로부터 이제 이제 분리된 삶을 살 수밖에 없, 함께 살아갈 수가 없, 없던 것이죠. 집에서도 쫓겨나고 동네에서도 쫓겨나고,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사회적 죽음마저도 이제 견뎌내야 됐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걸 보고 나병 환자들이 어떻게 해요? 막 와가지고 어, 예수님 저희 좀 도와주세요 한 게 아니죠. 멀찍이 서서 소리 높여 말했다고 해요. 다가갈 수 없었어요. 그 당시 나, 나병 환자들은 다른 사람이 지나가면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나병 환자입니다 라는 소리를 내서 그 사람들이 가까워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들이 다가오면 이 사람들이 피해야 됐어요. 그런 어떤 이중고, 삼중고의 어떤 어려움 속에 살던 사람들이 나병 환자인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 나병 환자들 고쳐주시기 위해서 처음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사제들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라. 너희가 나은 것을 그들에게 알려라 해요. 상식적으로는 환자가 병을 나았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의사한테 가라고 할 텐데, 이 당시 나병은 하느님의 죄를 지은 죄인으로서 그 벌로서 나병을 받았기 때문에 사제들한테 가서 나병이 나았다는 것을 확인받은 후에야 이제 자신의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제에게 가서 먼저 몸을 보이라 했던 것도 그 당시 나병 환자들이 겪었던 아픔을 엿볼 수 있는 한 이제 단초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그렇다면 여기서 열 명이 치유받았는데 그 중에 한 명만이 돌아왔다고 해요. 한 명만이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다고 하죠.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갔을까요?
많은 생각이 드시죠? 뭐 집에도 갔겠죠. 그 얼마나 이게 환, 뭐죠 이게 투병 생활이 얼마나 길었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병이 나았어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굴까요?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 친지, 친구, 그동안 못 봤던 사람들, 그리웠던 사람들 만나러 갈 수 있겠죠. 이거 인간적으로 이해는 돼요. 예수님보다. 근데 그러고 나서 나중에라도 예수님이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이라고 했어요. 오늘 복음 처음에 나오죠. <clears throat> 이게 어떤 길이냐면 수난받으러 가시는 길이에요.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가셔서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전도 여행을 하시는 중간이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계속 퍼져나갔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찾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인데 어쨌든 복음에서 얘기 안 나와요. 아니면 조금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감사한 마음이 사라졌나? 아니면 이 나병으로부터 나왔던 이 사건 자체가 내가 그동안 하나님께 얼마나 열심히 용서를 청하고 기도했는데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내 병이 낫겠지라는 생각을 했나? 그것도 아니면 예수님은 착하고 선하신 분이니까 전능하신 구세주라고 하셨으니까 좋으신 스승님이라고 했으니까 내 병과 내 아픔을 누구보다도 이해하셨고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니까 좋으신 분이니까 당연히 날 고쳐준 게 당연한 거 아닌가? 라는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복음은 얘기 안 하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돌아온 사람은 그중 한 명이라는 것밖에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돌아온 사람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지? 열 명이 깨끗해지지 않았어? 그 중에서 한 명만 외국인이라고 취급받던, 이방이라고 취급받던 사마리아 사람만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왔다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이 일어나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여기서 잠깐 몇 가지 말씀드리면 구원의 문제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철저하게 자기들만의 것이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이든 이방인이 다 모든 사람은 하느님의 사랑을 자, 받을 하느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도 없고 그래서 하느님께로부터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만이, 우리만이, 이스라엘 백성만이 하느님께로부터 구원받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사마리아인에게 나병을 치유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감사를 드렸던 그 사람에게 너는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 점에서 제가 오늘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오늘 이 기적 사건을 통해서 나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진 몸의 치유를 받은 사람은 열 명이지만 영혼의 치유를 받고 구원받은 사람은 한 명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나머지 아홉 명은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오늘 복음 내에서 제한된다면 그래요. 나중에 어떻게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복음의 상황에서는 그렇다는 것이죠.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돌아온 한 명과 돌아오지 않은 아홉 명. 돌아온 사람은 자신이 받은 은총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은총에 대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었어요. 누구보다도. 그 자신들이 했던 노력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치유의 은총을 받았다는 것에 대한 인식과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하느님께 표했다. 그랬던 그 사마리아인에게 예수님은 너는 온전한 구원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겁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역시 하루하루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은총을 받고 살아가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렇지 않다면 하느님은 왜 나에게 시련만을 주시는 분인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우리가 느끼든 느끼든 못하든 하느님은 우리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선사하셨고 선물하셨고 그 삶 속에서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는 수많은 은총을 분명히 주고 계실 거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내 자신이 그 은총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또한 그 은총에 대해 감사를 드리고 있는지 한번 오늘 미사를 통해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의 삶이 하느님의 풍성한 은총으로 가득 차 있음을 더 깊이 느끼고 인식하고 그의 감사를 드리면서 복된 삶으로 점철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미사 중에 우리가 각자 필요한 은총을 하나님께 청하고 마음 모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